삼성전자 갤럭시 버즈3 프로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나요? 상품평만 15,771개이고 만족도까지 퍼펙트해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삼성 버즈3 프로의 전번은 할인 정보와 주요 특징 그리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고를 때꼭 따져야 할 기준까지 하나씩 정리해드릴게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하세요. 인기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정보 먼저 시작합니다. 정상가 319,000원인데 현재 12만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와우 전용 쿠폰 할인 1만원까지 더해서 단돈 189,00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40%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 제품절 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과연 어떤 블루투스 이어폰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운드 음질입니다. 음악 감상하려고 블루투스 이어폰 사는 분들 많죠? 그만큼 음질은 무조건 기본부터 따져야 하는 항목입니다. 무선 이어폰의 음질을 코덱과 드라이버에 의해 결정됩니다. 드라이버가 유기 이면 부터 고음까지 소리 밸런스 가 좋고요 aac나 aptx 같은 고음질 코덱을 지원하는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 좋은 노래 좋은 음질로 들으면 진짜 기분 다릅니다. 두번째 통화 품질도 생각보다 중요 해요. 전화 받을 때 이어폰으로 받는 분들 많잖아요. 마이크가 입 근처에 있느냐 주변 소음을 얼마나 잘 줄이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내 목소리를 얼마나 또렷 하게 들을 수 있는지가 달라집니다. 요즘은 ai 기반 소음 제어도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기능도 체크해 보세요. 세번째는 편의성이에요. 매일 쓰는 거니까요. 배터리 얼마나 오래가는지 충전 은 간편한지 터치나 버튼으로 조작 이 쉬운지도 꼭 확인하세요. 네, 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기능이 있는지도 보면 좋아요. 또한 리뷰를 확인하거나 가능하다면, 구매 전 직접 테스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 버즈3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튀지 않는 부드러운 음질 좋아하시는 분, 그냥 이거 사세요. 저음역대부터 고음역대까지, 전체적으로 선명하고 깊은 사운드가 미쳤더라고요. 최대 24비트 96Hz 사운드와 360도 공간 오디오를 지원해, 더욱 세밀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180도 새로워진 디자인으로 통화품질이 미쳤습니다. 갤럭시 버즈3 출시 이전까지 갤럭시 버즈는 뒷바퀴에 들어 가는 콩 모양을 고수해 왔는데요. 갤럭시 버즈3부터 애플과 유사한 콩나물 모양으로 달라졌습니다. 마이크 위치가 입과 가까워져 이전 버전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통화 품질이 좋아졌어요. 갤럭시 버즈3 이전에는 시끄러운 공공장소에서 전화가 오면 주변 소음 때문에 내 목소리가 잘안 들려서 버즈를 빼고 휴대폰으로 전화를 다시 받았었는데요. 이거 사용하면 번거롭게 벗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고요속 외침 삽가능입니다. 양쪽 닫기면 신기할 정도로 외부 소음이 차단되더라고요. 버즈 3 프로는 커널형으로 귀에 쏙 들어가서 완벽한 차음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주변 소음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노이즈 캔슬링 적응형 ANC가 적용되어 대화나 사이렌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주니 와 진짜 편해요. 하지만 너무 안 들리면 불안하고 답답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죠. 걱정하지 마세요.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강도를 수동으로도 조절할 수 있답니다. 휴대폰을 주머니에서 꺼내릴 전혀 없어요. 블레이드를 누르거나 쓸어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 블레이드 후면을 위아래로 쓸면 볼륨 조절, 치 컨트롤로 살짝 찍으면 재생 일시정지 전화 받기 전부 가능하더라고요 나만의 동시통 번역가를 고용하세요 외국에서 길을 묻거나 주문을 할때 언어의 장벽 때문에 난감한 적이 한 두번이 아닌데요 하지만 갤럭시 버즈 3 프로와 갤럭시 ai 지원 휴대폰만 있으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실시간 통역 내용을 버즈로 또렷하게 듣고 이해할 수 있어요 핀치 컨트롤로 무선 이어폰을 길게 누르기만 하면 되니 급하게 번역을 켜야 할 때도 바로 켤수 있어요 지원 언어는 영어 한국어 스페인어 등총 16종이나 지원한다고 해요 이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 버즈 3 프로를 소개했는데 동갑 는 갤럭시 버즈 3 프로를 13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누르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